안녕, 베리핑크입니다. 오늘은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오늘 만들게 될 액체괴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제목은 메론 아이스크림 액체괴물이고요. 이걸 열어보면 이거 아이폼이 있기 때문에 약간 아이폼이 점점점점이 보이실 거고요. 이게 층별로 나눠져 있어서 되게 잘 늘어나고요. 바닥 풍선도 가능한 액체괴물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얘는 손에도 잘 안 묻고 되게 잘 늘어나니까 윤기도 쩔쩔. 자, 오늘은 메론 아이스크림 액체 2. 얘는 첫째고 둘째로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게 되니까 더 잘 만들어지겠죠? 우선 준비물 소개할게요. 착불, 물, 말랑말랑 탱탱 젤리 괴물, 육색 솜털 클레이, 그 다음 야광 반짝반짝 액체 괴물, 마지막으로 빈통에 있겠습니다. 우선 빈통에다가, 어머야, 죄송합니다. 물을 부어드릴 건데요. 물은 적당량 부어줄 거예요. 이 정도? 좀만 더 넣을게요. 이 정도 넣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육색 솜털 클레이가 나왔어요. 오늘은 소다를 없이 만들어 보겠고요. 육색 솜털 클레이 중에서 저는 핑크 색깔을 쓸게요. 저번에는 이게 연두 색깔이 있었는데 그걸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방금 보였다시피 그 액괴는 연두색으로 참고로 만들었어요. 여기에서 클레이를 넣는 다음 탱탱 젤리 괴물을 넣어줄 거예요. 이것은 참고로 투명 연두색인데요. 약간 투명색으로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연두색이에요. 투명, 이렇게 보자라. 이게 연두색인 거 확신하죠? 이걸 저으시는 게 약간 조금 귀찮으신 분들은 전자레인지 30초를 돌려주세요. 전자레인지 30초 돌리고 올게요. 저는 전자레인지 30초를 돌리고 왔답니다. 이렇게나 됐어요. 역시 젤리 괴물을 넣은 것 덕분인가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네요. 여기에서 이제 무엇을 넣으면 좋을까요? 바로바로 착불. 바로바로 착불. 착불을 넣어주면 좋겠죠. 으이차, 후이짜. 착불을 넣는 다음, 그 다음에는 샤키샤키 해주세요.
여기에서 네, 투명 야광 액체 괴물을 넣어줄게요. 완전 투명하죠? 한 8분의 1 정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또 쉐키. 이렇게 계속 잘 저어주시면 약간 뭉친 것 같아요. 왜냐면요. 진짜 액체 괴물이랑 젤리 괴물이랑 착프? 이걸로 그 뭐더라? 잘 이렇게 종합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소다 없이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되게 잘 만들어지고 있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잘 늘어나요. 그쵸? 지금 저희 집이 저층이라서 약간 이렇게 바깥에 있는 소리가 많이 시끄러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협조 부탁드리고요. 되게 핑크핑크해졌어요. 제가 원래 방금 소개했던 액체 괴물은 메론 색깔이었는데 이건 딸기 우유? 아니면 딸기 우유? 그렇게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소다 없이도, 소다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소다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여기 쭈루루룩 나란히 세워놨던 이것만, 이 준비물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액체 괴물이 투명색이 아니셔도 돼요. 그냥 투명 색깔이 없으신 분들은 칼라 액체 괴물 있죠. 색깔 있는 거. 그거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그 약간 투명 색깔 연두색 젤리 괴물 없으신 분들은 일본 기초 젤리 괴물 넣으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얘 대신은 이거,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 얘 대신은 그냥 젤리 괴물, 원조 젤리 괴물 아시죠? 그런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해요. 손에는 시간이 지나면 잘 될 것 같아요. 얘가 전자레인지를 돌린 상태여가지고 많이 뜨겁기 때문에 이게 뭐더라, 손에 잘 묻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되게 잘 늘어난다. 이제 완성을 했어요. 확실히 저번 이렇게 메론 아이스크림 액체 괴물은 아이폼이 있어서 되게 약간 그래도 비주얼이 좀 그랬는데 이것은 아이폼을 안 넣으니까 확실히 더 약간 더 심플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제가 깔판이 핑크 색깔이어서 잘 구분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근데 너무 잘 늘어나요. 되게 투명해요. 되게 색깔이 맑아요. 이게 지금 너무 많이 녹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녹죠? 그것이 알고 싶다. 아니 진짜 저 액체괴물 저 보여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왜 이렇게 잘 녹죠? 모르겠어요. 원래 액체괴물은 잘 흘려내려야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